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곽규택 의원님 질의 순서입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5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피고인 신분입니다. 맞죠? 장관님?
예.
예. 참 불행한 일이기도 한데 이 5개의 재판이 지금 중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에서 2개의 재판은 거의 유죄가 확실한 사안이에요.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서는 대법원에서 이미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또 대북 송금 사건 이미 공범이 유죄가 확정된 대법원까지 가서 확정된 사안입니다. 그 사안에 대해서는 대통령직 끝나서 만약에 재판이 다시 재개가 된다면 당연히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을 사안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안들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뒤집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저께 대법원 국정감사에서 거의 하루 종일 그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된 그 사건에 대해서 왜 전원합의체에서 그렇게 신속하게 재판을 했냐. 그걸 가지고 계속 질의를 하고 재판 뒤집기를 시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대북 송금 사건, 이걸 이제 오늘 법무부 국정감사에서 또 재심 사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뭐 자료 달라, 또 이화영 증인까지 불러가지고 지금 이렇게 오늘 그런 쪽으로 집중하실 것 같아요, 민주당에서. 그래 장관님께서도 장관 되시기 전에 국회의원 신분으로서 이화영 당시 피고인 접견 가신 적도 있고 또 공소 취소 언급하셨다가 인사청문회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송구하다는 취지의 말씀을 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려스럽습니다. 지금 7월 19일 날 법무부 장관을 취임하셨는데 한 두 달 만에 이 보도자료를 배포하시면서 이화영 이 사건에 대해서 뭐 음식물 제공한 것에 대해서 의혹 관련해서 감찰 등을 지시를 했다 하는 보도자료를 냈어요. 그런데 감찰을 지시한 보도자료를 보면 무슨 실태 조사를 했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거든요. 정식 감찰을 하신 것인지 무슨 수사를 하신 것인지 그런 내용도 없이 교정본부에 무슨 점검반을 둬가지고 실태 조사를 했고 그 실태 조사에 기초해가지고 향후에 감찰 등을 하겠다 이런 취지란 말이죠. 그래서 이게 과연 이 지금 법무부 장관님으로서 이런 식으로 사안 조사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공소 취소의 빌미를 만들려는 또 빌드업을 하시는 게 아닌가 굉장히 우려스러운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에 반해서요, 지금 특검, 민중기 특검에서 조사를 받다가 멀쩡했던 공무원 한 분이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건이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지금 사실관계 확인을 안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어저께 지금 사건이 난 지 3일 만에야 민중기 특검에서 뭐 수사하는 관행을 재점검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일이 경찰이나 검찰에서 발생했다면 그 기관장 당장 옷 벗었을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법무부에서도 당장 그에 대해서 정식 감찰 조사든 수사를 진행했을 사안 아닙니까? 장관님 어떻습니까?
예, 이화영 전 부지사 관련해서는 여러 의혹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저희들이 의혹만 갖고 감찰하는 건 부적절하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양평군 공무원 사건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거 관련해서는 민중기 특검께서 엄정하게 들여다본다고 하고 있으니까 지금 타 수사기관에서 하는 사안에 관련해서 제가 답변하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부적절한 말씀입니다. 민중기 특검법 8조에 보면은요, 특별검사의 의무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제5항에 보면은 형소법, 검찰청법, 군사법원법, 그 밖의 법령 중에 검사의 의무에 관한 규정은 이 법에 반하지 아니하는 한 특별검사와 특별검사보에 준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검사가 직무상 위법 행위를 했다고 할 경우에 관리 감독을 하는 법무부 장관이 이 조항에 의하면 특별검사와 특별검사보, 파견검사 당연히 관리감독하시고 감찰조사 하실 수 있는 조항이에요. 법무부 장관 소관이 아니다. 그러면 특검에서 사건이 났으면은 과연 누가 그것을 조사해야 됩니까?
이건 법리상 그 법무부에서 할 수 있는 사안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해석의 차이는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특검법을 발의했으니까요.
네. 네.
민중기 특검을 조사할 수 있는 특검법을 발의했으니까, 그러면 법무부의 소관이 아니시라면 그 특검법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찬성 의견을 당연히 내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유서를 보면은요, 회유, 강압, 강요, 수모, 멸시 이런 가혹행위를 시사하는 단어들이 다 계속 등장을 해요. 그리고 심야조사를 위법적으로 했다는 의심도 듭니다. 아까 제가 자료 제출 요구한 것 중에 추가해서 과연 심야조사 동의서를 제대로 받고 심야조사를 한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확인하시고 특검에 파견검사 통해서 이 자료 제출 받아가지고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사건에 담당하는 파견 검사나 수사관 있을 것 아닙니까?
예.
그러면 최소한 특별검사나 특별검사보에 대해서는 뭐 법무부 장관이 관리감독할 수 없다, 조사할 수 없다 하더라도 그 파견 검사나 파견 수사관 중에서 이 양평 군 공무원을 담당했던 사람들이 있으면은 그에 대해서는 당연히 조사나 수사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희들이 확인한 바에 의하면 이번 그 양평 군 공무원을 수사했던 그 팀에는 검찰에서 파견 나간 그 검사나 수사관이 없는 것으로 저희 파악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피의자 신문을 조사를 하는데 파견 검사 없이 경찰에서 파견된 수사관만 사법경찰관 조사를 받고 있다는 뜻입니까?
예, 정확한 내막은 모르겠지만 그 팀에는 검찰에서 파견된 검사나 수사관은 없었습니다. 저희들이 확인한 바로는요.
아까 제가 자료 제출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파견 검사하고 파견 수사관의 소속청하고 현황 자료하고 그중에서 양평군 공무원을 담당한 파견 검사나 수사관이 있는지 그거를 반드시 자료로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저희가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